안녕하세요. 중국 주식 전문 채널 찐중투입니다. 오늘 주제는 중국 평안보험그룹 평안보험입니다. 저희 경우 보험주는 이천십팔 년쯤인가부터 이미 관심을 잃게 되는데요. 그 당시 현지에서 보험업의 성장성 둔화, 정부의 관리감독 강화 등 내용들이 많이 거론돼서 당시 그걸 간단하게 한 장으로 해서 보고서를 발간하고 저는 그때부터 보험주를 제 머릿속에서 지워버렸죠. 이게 이천십팔 년 오월 삼 일 당시 제가 발간한 간단한 보고서인데 제목이 중국 주식 보험 섹터 이천십팔 년 도전적인 한 해. 이 이천십팔 년 오월 보고서 이후에는 제가 보험 관련 보고서는 아예 발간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과거에 제가 증권사 리서치센터에 근무할 때 어떤 산업에 대한 보고서를 작성할 때 가급적이면 그 산업에 실제로 종사하는 분들이랑 통화를 하면서 그 분위기를 좀 느껴보는 편인데요. 당시 마침 제 대학 동창 중 한 명이 평안보험그룹 본사에 근무하고 있었어요. 그 친구는 보험 관련 부서가 아니라 투자 부서에 근무해요. 아시다시피 보험사들이 주식이나 채권 등 금융시장에도 많이 투자하고 있잖아요. 평안보험 내에도 그런 투자 부서가 있는데 한 오십 명 정도가 있어요, 직원이. 제 동창이 바로 그 안에 투자 전략팀 팀장급인데, 즉 주요 업무가 중국 거시경제랑 금융시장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투자 전략이랑 포트폴리오를 정하는 그런 역할이에요. 평안보험은 자금의 한 팔십, 구십 퍼센트 이상을 다 중국 국내에 투자해요. 아무래도 전통 분야인 뭐 생보나 보험업 자체가 성장성이 둔화되고 있는 추세다 보니까 평안보험 내에서도 이런 투자 부서가 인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느 나라든 마찬가지겠지만 아무리 덩치가 크고 시장 점유율이 높은 그런 전형적인 대기업이라 해도 정적인 마인드가 아니라 항상 동적인 마인드로 바라봐야 해요. 제가 이천사 년도에 대학을 졸업했는데 이 사진은 이천십사 년, 즉 대학 졸업 십 주년 때 우리 동창들이 상해에서 파티를 가졌는데 여기 이 친구가 바로 평안보험그룹에 근무하는 그 친구예요. 저는 여기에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이 되면 졸업 이십 주년 모임을 가져야 할 텐데 모르겠어요. 그때 가서 오프라인으로 할지 아니면 온라인 방식으로 할지. 사진 속 여학생들이 더 많아 보이잖아요. 저희가 외국어 학부라서 그래요. 제가 찐중투를 작년 시월 일일부터 시작했는데 지금까지 평안보험 질문은 거의 매월에 한 번씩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마다 항상 안 좋다, 부정적으로 생각한다, 지금 트렌드랑 안 맞는다 이런 답글을 드렸어요. 중국 후강통 출범 후 이천십오 년이나 십육 년에 평안보험을 매수한 후 지금까지 계속 보유 중이신 한국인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 아직은. 우선 평안보험 주가를 한번 볼게요. 상해 종목입니다. 이천십 년, 십오 년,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천십칠 년 백일 퍼센트 상승했고 이천십팔 년은 아시다시피 미중무역 분쟁 본격 점화 첫 해라서 전 세계 증시가 거의 다 급락했죠.
그래서 이천십팔 년 십칠 퍼센트 하락했고 이천십구 년 오십오 퍼센트 상승했고 코로나의 해인 이천이십 년은 사 퍼센트밖에 못 올랐고 이천이십일 년은 연초부터 지금까지 계속 하락하면서 구월 삼십일 기준 연초 대비 사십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어서 평안 홍콩 종목을 보면 이천오 년, 십 년, 십오 년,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천십칠 년 백십사 퍼센트 상승했고 이천십팔 년은 십이 퍼센트 하락, 이천십구 년 삼십육 퍼센트 상승, 이천이십 년 육 퍼센트 상승, 이천이십일 년은 마찬가지로 연초 대비 계속 하락하면서 시월 사일 기준 연초 대비 사십삼 퍼센트 하락했어요. 그러니까 평안보험 상해랑 홍콩 종목의 연초 대비 하락률이 똑같아요. 재무제표를 간단히 볼게요. 코로나 발생 전부터 볼게요. 이천십구 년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그때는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한 십 퍼센트대에서 이십 퍼센트 초반. 그러다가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발생하고 나서 일 분기는 다 스톱시켰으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성장이고 이 분기부터 조금씩 회복하면서 플러스 전환됐지만 와이오와이 증가율은 코로나 전보다는 훨씬 낮아졌죠. 그러다가 이천이십일 년이 됐는데 이론적으로 생각하면 이천이십일 년은 이천이십 년보다는 좀 상황이 좀 호전돼야 되는데 오히려 일 분기가 플러스 삼 점 칠 퍼센트, 이 분기가 마이너스 이 점 일삼 퍼센트. 이게 이 분기에 뭔가 일회성 요인이라든지 뭔가 있었겠죠. 이게 매출액 와이오와이, 영업이익 와이오와이, 순이익 와이오와이, 지배주주 순이익 와이오와이, 이피에스. 단순히 이 재무제표 숫자 화면을 봐도 아무리 이천이십 년부터 보험업이 발로 뛰는 산업이라서 코로나 영향을 상대적으로 더 많이 받긴 했지만 그래도 이 숫자 화면만 봐서는 별로 끌리지 않죠. 오늘은 제가 봤던 현지 칼럼 중 한 편을 공유하고 싶은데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 육일에 게재된 칼럼이고 평안보험이 지금까지 걸어온 그 과정과 여러 가지 상황 파악에 도움이 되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제목을 번역하면 평안보험 주가는 왜 반년 내 계속 하락했나? 평안보험은 뭘 잘못했냐? 구성을 보면 소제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찬가지로 처음부터 풀로 번역할게요. 화면은 중문 원문 칼럼 말고 제가 따로 이 한글로 목차를 만들었으니까 지금부터 계속 이 화면만 나올 테니까 화면을 안 보셔도 됩니다. 제목, 평안보험 주가는 왜 반년 내 계속 하락했나? 평안보험은 뭘 잘못했냐? 이 칼럼은 팔월 육일 기준으로 쓴 거예요. 소제목 일. 과학기술 개념은 평안보험의 최대 마이너스 자산이다. 최근 평안보험 투자자들은 다들 아주 어리둥절하다. 평안의 주가는 이미 반년 이상 하락하면서 작년 말 고점 대비 사십 퍼센트 하락했다. 시총은 일 점 칠조 위안에서 일조 위안 근처에 왔다. 만약 어떤 사람이 이천십팔 년에 평안을 매수한 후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다면 수익률은 뜻밖에도 영이다. 내가 장기간 보유해온 오량액의 심천거래소 시총 일 위 자리도 이미 최근 뜨거울 정도로 핫한 전기차 배터리 업체 녕덕시대 씨에이티엘에게 일 위를 뺏겼다. 그 전에 외국인 대주주인 태국 씨피그룹이 대대적인 지분 축소를 시작해서 투자자들의 근심이 더 커졌다. 이어서 두 번째 소제목, 평안보험은 안 좋은 일이 한 보따리다. 더 드라마틱한 것은 중국의 모 유명한 사모펀드가 평안보험을 전량 매도한 후 웨이보 블로그에서 빠이빠이라고 인사까지 해서 투자자들이 다시 한번 식은땀을 나게 했다. 아쉽게도 그 사모펀드 사장이 제시한 이유는 가치성장 교체라는 상투적인 논리였는데 그 뜻인즉 평안보험과 같은 가치주는 고평가됐다는 것이라고 했다. 그는 또 각 산업의 일 등주들이 실적은 조금씩 오르는데 valuation은 크게 올라가는 이런 게임의 원칙은 아마 올해 춘절 때부터 이미 동요됐을 것이다 라고 말했다. 그는 평안보험 전량 매도 후 전기차 테마주인 샤오캉구펀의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에 참여해서 성장주를 마음껏 안았다. 문제는 지금 경제가 뉴노멀 저성장으로 V커브하고 있을 땐 큰 자금으로 살만한 성장주들이 어디에 있단 말인가. 전기차 테마주가 바로 가장 믿을 수 없는 투자다. 과거에 유행했던 소형 테마주와 관리대상 종목과 아무런 차이도 없다. 어찌됐든 평안보험의 성장은 분명히 문제가 생겼다. 이천이십 년 평안보험의 순이익과 알오이 모두 하락했는데 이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첫 마이너스 성장이었다. 평안보험은 금융 플러스 과학기술인 핀테크 종합그룹으로 불렸다. 하지만 대부분 사업은 그냥 하는 척 했을 뿐이다. 보험 사업이 대부분 이익을 기여했는데 생명보험의 이익 기여도가 육십 퍼센트를 초과했다. 순이익과 알오이의 마이너스 성장은 생보라는 핵심 사업의 둔화 때문이었다. 다시 말하자면 보험이 팔리기 어려워졌다는 것이다. 이어서 세 번째 소제목, 보험은 왜 안 팔리나? 주요 원인은 두 개.
하나는 과거에 보험이 이미 많이 팔려서 시장이 상대적으로 포화됐다는 점이다. 지난 이십 년 동안 보험은 너무 팔기 쉬웠다. 너무 순탄했다. 사람들은 어리석었고 돈은 많았기 때문에 보험 대리인을 계속 늘리기만 하면 수입 보험료가 늘어났다. 생산 요소의 투입으로 시장 혜택을 획득하는 전형적인 방식이었다. 이천오 년 평안보험의 수입 보험료는 그냥 칠백억 위안 초반에 불과했지만 이천이십 년에 팔천억 위안으로 증가해 열 배 이상이나 늘었다. 평안보험의 보험 대리인 수도 과거의 몇만 명에서 백여만 명으로 확대됐다. 두 번째 원인은 소비자들이 돈이 없어졌다는 점. 정확히 말하면 향후 보험 수임료 성장 기대가 나빠져서 매출액의 안정성이 떨어졌다. 일부 관점에 의하면 보험은 선택 가능한 대중상품이다. 지금 당장 꼭 사야 하는 건 아니지만 일단 사면 매년 주택담보대출을 갚는 것처럼 보험료를 내야 하므로 누적 투입량이 아주 크다. 이미 부동산과 자녀 때문에 손이 묶인 주력 소비군에게 있어서 보험 대리인이 아무리 과장해서 홍보해도 고액 보험은 그냥 생각에만 그치는 범주에 속할 수밖에 없다. 그 외에 대부분 산업이 그랬듯이 보험 산업도 공급 측 위기에 직면해서 동질화 과잉 생산이 심각했다. 보험 사업은 원래 라이선스를 갖고 경영해야 하는 문턱이 아주 높은 산업이었다. 하지만 지난 십 년 동안 금융 자유화라는 거품 속에서 일부 사람들은 손에 쥐고 있는 라이선스 심사권을 남용해서 대량의 보험사 라이선스를 찍어냈고 외국 보험사들의 입장권도 계속 늘어났다. 지금 중국 국내에는 구십일 개의 생보사와 팔십팔 개의 손보사가 있다. 이렇게 보험사 라이선스가 심각하게 절하되면서 근 천만 명이 보험을 팔게 됐고 과잉 생산도 심각했다. 네, 이어서 네 번째 소제목은 평안보험 내부에도 심각한 문제 나타났다. 최근 평안보험은 화하행복이라는 부동산 업체 때문에 자금이 묶였다는 소식이 증시를 흔들렸는데 평안보험은 화하행복 때문에 아마 수백억 위안의 손실을 볼 것이다. 이어서 평안보험은 또 오백억 위안을 들여서 북대방정, 방정그룹이라는 기업의 큰 구덩이로 들어갔다. 사실 이와 같은 투자가 설령 큰 논쟁이 된다 하더라도 본업인 보험업의 근본에는 결국 손해가 가지 않는다. 누구든 실수를 범할 때가 있지 않은가. 당시 통화 완화라는 큰 배경하에 국내는 원래 좋은 투자 대상이 상당히 부족한 상황이라서 수조 위안의 투자 자금을 누가 갖고 있더라도 다 절망했을 것이다. 게다가 국가를 위해 그 기업을 사들이는 것은 이보다 더 좋은 일은 없을 것이다. 참고로 방금 화하행복, 북대방정이라는 두 개 기업명이 나왔는데 화하행복, 화샤싱푸는 부동산 개발업체인데요. 평안보험이 이천십팔 년에 최대 주주로 들어갔는데 화하행복이 그 후에 디폴트가 나서 지금 구조조정 절차 진행 중인데 이천이십 년 한 해만 해도 평안보험이 이 건 때문에 삼백구십오억 위안의 이익 손실을 봤다고 해요. 삼백구십오억 위안이라면 이천이십 년 평안보험 순이익의 한 사분의 일 정도 돼요.
북대방정 또는 방정그룹은 아이티, 병원, 금융, 직업교육, 부동산 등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인데 마찬가지로 디폴트가 난 기업이에요. 올해 사월 삼십일 평안보험이 이 방정그룹의 구조조정에 참여한다는 공시를 냈는데, 즉 거액의 자금으로 디폴트 난 그 방정그룹의 최대주가 되는 건데요. 당시 현지 시장 반응은 그 어떤 기사에 나온 문구를 인용하자면 평안이 디폴트 기업 구제에 들어가는 건 똥을 먹고 있거나 또는 똥을 찾는 길에 있는 거다라고 평가한 사람이 있었어요. 이어서 다섯 번째 소제목은 평안보험의 이 대 전략적 실수는 무엇인가? 평안보험의 이 대 전략적 실수로는 하나는 경솔하게 종합금융에 뛰어든 것, 또 하나는 과학기술이라는 개념의 천라지망, 그 그물 안으로 기어들어갔다는 것. 평안보험은 보험산업 선도기업으로서 종합금융이라는 유혹을 막아내지 못하고 스스로를 보험, 은행, 증권, 신탁 등 만능선수로 만들어버렸다. 사실상 초기에 신치아오라는 기업으로부터 신파잔이라는 은행을 사들인 후 신파잔을 평안은행으로 개명한 것 외에 기타 금융 분야에서의 그 혼합적인 시도는 다 아무런 의미가 없다. 시장에 평안증권이나 평안신탁이 하나 더 생기든 하나 없어지든 뭐가 다르겠는가? 평안은행의 존재감은 사실 점점 약해졌는데 은행업의 과잉 생산은 보험업보다 더 심각했다. 혼합 경영은 듣기엔 간단하지만 사실 자녀 한 명을 키우는 거랑 여러 명을 키우는 거랑 차이가 크다. 가난한 집은 자녀 한 명 더 키우는 데는 젓가락 한 쌍만 추가하면 되는데 만약 이 자녀가 커서 훌륭해지게 만들려면 한 명 더 키우는 데 필요한 신규 투입은 지수급일 뿐만 아니라 큰 효과가 있을지도 모른다. 자원 총량이 정해진 상황에서 집중 경영과 분산 경영의 효과는 당연히 크게 다르다. 더 중요한 점은 분산은 산업 변혁기에 좋은 타이밍을 놓쳐버릴 수 있다는 점. 보험산업이 빠르게 확장하는 중요한 시기에 선도기업은 규모를 키워야 할 뿐만 아니라 산업의 혁신과 변혁을 리드해서 동질화 경쟁이라는 산업의 숙명에서 벗어나야 한다. 하지만 종합금융이라는 구덩이가 비록 크나 다행히도 관련 사업은 적어도 돈은 벌었다. 특히 은행 업무는 매년 일, 이천억 위안의 매출, 몇백억 위안의 이익을 기여했다. 뭐 아니라면 그 사업을 분리해서 매각해버려도 큰 돈을 벌 수 있다. 과학기술이라는 개념이야말로 평안보험 최대의 마이너스 자산이다. 금융 플러스 과학기술, 즉 핀테크도 평안보험이 지난 몇 년간 대외적으로 가장 크게 쳤던 허풍인데 십 년 동안 여기에 천억 위안을 투자했다. 당시 인터넷 버블이 피크에 다가가고 있었을 때 평안보험 산하 육금소, 평안헬스케어, 금융일장통, 육금소 영문명은 루팩스, 평안헬스케어는 평안호위생이라고도 하고 금융일장통은 영문명이 One Connect Financial Technology. 당시 인터넷 버블이 피크에 다가가고 있었을 때 평안보험 산하 육금소, 평안헬스케어, 금융일장통을 홍콩과 미국 증시에 상장했다.
참고로 육금소는 이천이십 년 시월 삼십일 뉴욕에, 평안헬스케어는 이천십팔 년 오월 십사일 홍콩에, 금융일장통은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삼일 뉴욕에 각각 상장했습니다. 계속할게요. 매번 아이피오는 모두 평안보험 주가의 한 차례 광환이 됐고 평안보험이 과학기술로 전환할 것이라는 환호성도 덩달아 커졌다. 평안보험 스스로도 자신의 성이 무엇이고 이름이 무엇인지 잊었고 과거의 촌스러운 금융 우두머리에서 일약 패셔너블한 신귀족이 되면서 과학기술과 금융 사이의 회전문에서 자유롭게 다니게 됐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초 앤트그룹의 상해거래소 상장 취소와 인터넷 반독점이라는 큰 막이 내려지면서 인터넷이라는 파도는 빠르게 지게 됐다. 육금소와 금융일장통의 시총은 잇따라 요절했고 평안헬스케어는 징동건강과 알리건강 등 기업 앞에서도 부족함이 드러났는데 고객들에게든 자본시장에서든 큰 인물이 되기 어려웠다. 네, 여섯 번째 소제목은 평안보험이 과학기술에 대대적으로 힘쓸 필요 없는 이유. 평안보험은 과학기술 면에서 아무런 우위가 없고 아무런 필요도 없다. 누군가 평안보험 산하 육금소와 알리바바 산하 앤트그룹을 비교했다. 앤트그룹은 근 십억의 고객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만 명만 필요했지만 육금소는 고객 몇 천만을 서비스하는데 오히려 팔만 명이 필요했다. 앤트그룹은 영업직원이 이천여 명인데 비해 육금소는 팔만여 명이었다. 앤트그룹은 만여 명의 기술 인력이 있는데 비해 육금소는 천여 명밖에 없었다. 결국 앤트그룹은 알리페이라는 플랫폼이 지탱해주는데 육금소는 오로지 영업인력들이 두 발로 여기저기 뛰어다니는 데 의존한다. 이왕 그러니 차라리 여기에 더 집중해서 더 많은 영업인력들이 보험을 팔게 뛰어다니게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하지만 과학기술은 단지 큰 구덩이일 뿐만 아니라 깊은 구덩이이기도 하다. 자원을 소모할 뿐만 아니라 본업인 보험업의 경영 효율성을 직접적으로 약화시켰고 상품 혁신과 관리 응변 강도를 크게 약화시켰다. 겉으로 보면 백만여 명의 보험 대리인을 관리하는 게 어렵다면 그냥 과학기술이라는 수단을 빌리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은 합리적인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실은 서로 안 맞는 터무니없는 짓이다. 테슬라가 스마트 공장을 만들 수 있는 것은 자동차 제조라는 것이 표준화시킬 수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렇더라도 과거 한때 파산 위기까지 갔던 적이 있었는데 당시 일론 머스크는 공장이야말로 가장 복잡한 기계라고 탄식한 적이 있다. 평안보험의 보험 대리인은 나가서 고객이랑 접촉해서 고객 지갑에서 돈을 꺼내고 고객 몸에서 살을 베내야 한다. 이렇게 어려운 일을 앱 같은 걸 좀 쓴다고 해서 생산 능력을 크게 올릴 수 있을까? 컴퓨터의 가장 큰 능력은 데이터 처리다. 하지만 보험 분야의 양대 데이터 원 중 하나는 공립병원 손에 있고 또 하나는 정부 사회보험 등 부처에 있다. 보험사는 그 데이터를 전혀 얻을 수 없다. 방대한 데이터가 없으면 컴퓨터는 사실상 그냥 타자기와 웹브라우저일 뿐이다.
네, 이어서 마지막 일곱 번째 소제목은 평안보험은 누구의 숙제를 베껴야 할까? 사실 평안보험과 비교 대상이 될 만한 기업은 텐센트나 알리바바가 아니라火锅 전문점인 하이디라오, 그리고 부동산 중개 플랫폼인 베이크. 왜냐하면 평안보험은 보험 대리인들이 주도하는 기업으로 백만여 명의 강한 부대가 있고 인산인해다. 평안의 경영진들은 과학기술이니 뭐니 지껄이지 말고 그들이 매일 고민해야 할 문제는 바로 어디에 가면 더 우수한 사람을 구할 수 있는지, 어떻게 보험 대리인들이 소득을 올려야 하는지, 어떻게 보험 대리인들을 더 훌륭하게 만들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좋은 보험 대리인들이 다 평안보험에 계속 있게 할 수 있는지다. 이를 기반으로 해서 보험 산업의 국제적인 롤모델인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이 어떻게 보험과 의료의 수직 계열화 통합을 해서 보험 제도의 변혁을 추진했는지 살펴본다면 평안보험의 미래 방향이 명확해질 것이다. 대부분의 경우 과학기술은 선진 생산력의 대명사가 아니라 잔머리 굴리는 수단이기도 하다. 사람을 근간으로 하는 기업이 과학기술의 스토리를 하기 시작하게 된다면 이 기업은 아마 이미 옳지 못한 길로 들어갔을 것이다. 평안보험의 전략적 조정은 아주 간단하다. 바로 평안은행 이외의 기타 금융자산을 전부 매각하고 과학기술 관련 사업을 전부 양도한 후 성실하게 본업인 보험업으로 돌아와서 배수진을 치고 싸워야 평안보험을 위해서 그리고 중국 보험업을 위해 충분히 본분을 지키면서 충분히 전문적인 길이길이 빛나는 사업의 길을 모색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네, 칼럼 원문은 여기까지고요. 본인이 갖고 있는 종목은 뭔가 하락하기 시작하거나 또는 뭔가 의문, 궁금증 같은 게 생기면 방치하지 마시고 바로바로 증권사나 관련 뭐 카톡방, 텔레그램, 카페, 유튜브 등에 질문해 보세요. 물론 언어적인 장벽이랑 정보 비대칭 등 문제 때문에 일일이 다 세부적으로 확인하기에는 쉽지 않겠지만 그래도 본인 종목은 본인 스스로 챙기는 것 외에 방도가 없을 것 같아요. 한국에서 중국 주식 관련 한글로 된 가치 있는 정보를 접하기 어렵거나 또는 못했다는 건 그 정보나 상황이 아예 존재하지 않는 게 아니라 누군가는 그걸 일일이 한글화시켜서 한국에 공개해야 한국인들이 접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본인이 궁금한 그 정보가 한국에 없다는 거는 절대 정보 자체가 없는 건 아니에요. 네, 지금까지 중국 주식 전문 채널 찐중투였습니다.